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자, 이 화면 각도 오랜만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실 운동은 바로 전신 루틴 운동입니다. 이 전신 운동 루틴은 좀 약간 빠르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칼로리도 같이 소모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전신 근골격계를 안정화시켜 줄 수도 있는 운동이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좋아요랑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몸을 좀 가볍게 띄워줄게요. 자, 가볍게 띄워주는데 밑에 층에서 올라오지 않게끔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발목은 좀 소프트하게 잘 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팔 벌려 뛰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호흡 내쉬고 후, 일곱, 후, 다시 후, 여덟, 후, 다시 후, 아홉, 후, 다시 후, 열. 자, 이제 중둔근을 바로 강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복사근이랑 여러분들 겨드랑이라든지 어깨 쪽을 이제 조금씩 피가 돌 수 있게끔 만들어 줬거든요. 그리고 다시 중둔근으로 가서 중둔근을 써서 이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해볼게요. 자, 팔을 이렇게 잡아볼게요. 이렇게 수직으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다리만 들어주는 거예요. 하나, 후, 둘, 몸 옆으로 움직여서 셋, 상체가 bending이 돼야 돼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자, 다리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들어 올리지 않게끔 그대로 올라가셔야 돼요. 후, 일곱, 땀난다. 여덟, 큰일 났다. 아홉, 열, 후, 하나, 후, 후, 둘, 후, 셋, 후, 넷, 다섯. 됐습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바로 팔을 이렇게 잡아볼게요. 팔은 수직, 항상 팔꿈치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끔 딱 수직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팔을 그대로 쭉 들어 올려서 지금은 팔을 올린 거죠. 그리고 그 상태에서 마지막 피니쉬를 어깨를 위쪽으로 으쓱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후, 셋, 다시 후, 호흡 내쉬고 넷, 다시 후, 다섯, 다시 후, 여섯, 후, 일곱. 자, 체중이 앞으로 쏠리지 않고 살짝 뒤꿈치에 쏠리게끔 해주세요. 후, 일곱, 후, 여덟. 자, 어깨 으쓱 마지막까지 피니시 하셔야 돼요. 아홉, 후, 열. 다섯 개 더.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자, 무릎 살짝 굽히시고 후, 다섯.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 앞으로 스트레칭 해볼게요. 자, 각도는 이렇게 턱이 내 왼쪽 쇄골 쪽에 내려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호흡 내쉬면서 하나, 승모근이 지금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스트레칭 해주시는 겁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에 근육이 당기는 게 느껴지지 않는 분들은 머리의 각도를 조절하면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후두골부터 이어져서 이렇게 어깨 끝단까지 연결이 돼서 자극이 느껴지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운동으로 계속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을 쭉 펴주세요. 팔을 쭉 펴준 상태에서 크게 원을 그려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어깨에서 팔을 너무 높게 들어서 뚝뚝 소리가 나는 분들은 원을 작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이 뒤로 갈 때는 뒤에 견갑골이 마주치는 느낌 나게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자극 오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됐습니다. 또 다시 어깨 승모근이 또 자극이 오죠. 자, 다시 스트레칭. 고개의 각도를 조절하면서 앵글을 조절하면서 승모근이 당기는 부분을 찾아주셔야 돼요. 셋, 어깨 내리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다시 하지로 넘어갈 거예요. 자, 다리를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무릎만 살짝 퉁, 무릎만 살짝 퉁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체중에 대한 중심이 앞꿈치에 있는 게 아니라 뒤꿈치에 실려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엉덩이를 뒤로 빼줬기 때문에 지금 체중에 대한 중심이 제가 앞꿈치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중심을 뒤쪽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들어주시고 그대로 중심을 왼쪽으로 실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한번 바깥으로 찍어주는 거죠. 다시 제자리로 왔다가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허리 피세요. 허리 굽히면 안 돼요. 후. 허리가 너무 뻐근하고 자극이 오시는 분들은 멈춰 주셔야 돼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발의 안쪽 부분으로 토를 살짝 찍어주는 거예요. 아홉, 후, 열. 자, 무릎 굽힌 거는 계속 유지해 주시고 머리 높이가 올라가지 않게끔 후, 둘, 후, 셋, 후, 넷, 후. 오케이, 됐습니다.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이제 허리 부분이 좀 뻐근하죠? 그대로 앞으로 천천히 숙여주신 상태에서 허리를 너무 많이 굽히지 마시고 그대로 어깨를 위쪽으로 쭉 뽑아주시는 거예요. 하나, 스트레칭 해야죠. 후, 둘, 리드미컬하게 허리에 자극이 이완이 되는 자극이 와야 돼요. 후, 다섯, 후, 여섯. 자, 고개도 같이 숙여주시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오케이, 됐습니다. 천천히 무릎에 손을 대신 상태에서 상체를 먼저 들어주고 그대로 하체로 일어나 주시면 허리를 보호하면서 일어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뒤쪽 후면부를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팔을 넓게 뻗어주세요. 자, 팔을 넓게 뻗어주고 팔이 수직, 어깨와 같은 선상에 있게끔 팔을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호흡을 내쉬면서 팔을 가슴을 앞쪽으로 퉁 튕겨주는 거예요. 우리 춤출 때 이런 거 많이 하죠? 자, 이 상태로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자, 허리가 젖혀지면 안 됩니다. 허리가 젖혀지는 게 아니라 가슴이 앞으로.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자, 또 다시 스트레칭. 어깨 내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자, 반대쪽. 하나, 둘. 자, 턱을 앵글을 바꿔가면서 가장 당기는 부분에 멈춰서 천천히 그냥 기다려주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이제 어깨에 대한 가동 범위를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만 굽혀주시고 천천히 팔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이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정확하게 위쪽 끝 지점까지 갔다면 팔을 바깥으로, 손바닥을 바깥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팔을 뒤로 넘겨주는 거죠. 자, 한쪽씩. 하나, 후, 다시 둘, 후, 셋, 다시 후, 다시. 네, 최대한 팔이 위쪽으로 올라가 주는 게 좋겠죠. 귀를 스치듯이. 다섯. 자, 귀를 스쳐야 어깨에 대한 가동 범위를 다 쓸 수가 있어요. 여섯, 다시 후, 호흡 내쉬면서 일곱, 다시 후, 여덟, 다시 후, 아홉, 다시 후, 다시 열. 됐습니다. 자, 어깨 또 다시 스트레칭 한번 해줄게요. 후, 하나, 어깨 내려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됐습니다. 자, 이번에 또 다시 어깨 후면이랑 그 다음에 등 위에 상부 쪽을 또 다시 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팔을 이렇게 디귿자로 만들어 주세요. 누운 디귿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그대로 수평으로 뒤에 도장을 찍듯이 꽝 하고 밀어주는 거예요. 근데 또 똑같이 가슴이 앞으로 꽝 하고 나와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등 뒤쪽에서는 서로의 견갑골이 마주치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자, 준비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몸이 뒤집는 게 아니라 가슴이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꿈치가 리드가 돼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또 다시 스트레칭 해야 돼요. 중간중간. 여러분들의 승모근은 대부분 99%가 다 굳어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깨가 굳지 않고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관절의 가동 범위를 다 같이 사용해 줄 수가 있어요. 자, 호흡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물 한 잔 드시고 오세요. 자, 물 한 잔 먹고 오죠. 저 지금 에어컨을 틀고 지금 하는데도 땀이 나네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여러분들은 뭐야, 별로 안 힘든데 이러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체력이 안 좋다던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너무 잘한다던가, 근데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잘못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제가 체력이 좋은데 이 운동이 은근히 힘들다던가, 둘 중에 하나겠죠? 자, 좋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중둔근이랑 옆구리 운동, 그리고 어깨 운동까지 전신 운동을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면서 반대쪽 팔을 다리 쪽으로 넘겨주는 거예요. 후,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후, 하나. 다리를 높이 드는 것보다 상체를 옆으로 숙여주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후, 하나, 후, 둘, 후. 손이 귀에 닿아야 돼요. 셋, 후, 넷, 후, 다섯, 후. 고개 꺾지 마시고 고개도 같이 따라가야 돼요. 후, 일곱, 후, 여덟, 몸을 활처럼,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호흡 두 번, 후, 후. 오케이, 됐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들고 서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에 아주 자극이 엄청 오죠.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쪽이요. <laughs> 엉덩이 아주 뿌개질 것 같죠? 둘, 셋, 넷. 자, 무릎 펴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리 좀 털어줄게요. 다리. 자, 다리 털어주고. 오케이, 잘하고 계십니다. 자, 엉덩이 쪽 자극 줬으니까 이제 조금 풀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여기 의자에 잠깐 앉아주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올려줬으면 오른쪽 팔꿈치로 오른쪽 무릎을 지그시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앞으로 숙여주시는데, 골반에 대한 전방경사가 있으신 분들은 허리를 굽혀서 스트레칭을 하면 안 돼요. 허리를 핀 채로 그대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골반에 대한 전방경사가 있으신 분들은 허리를 살짝 굽히면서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셔도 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나 왜 이렇게 많이 굳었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내려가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후방경사 있는 분들은 허리 굽히면 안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들 호흡을 내쉬면서 내려가야죠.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제 반대쪽이야. 아우, 시원하다. 자, 호흡 내쉬면서 하나, 둘. 오른쪽 둔부가 더 많이 굳었거든요. 저는 왼쪽은 좀 괜찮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제자리로 왔다가요. 다시 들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됐습니다. 시원하죠? 엉덩이 쪽 되게 시원하지 않나요? 엉덩이를 이렇게 한번 자극을 주고 난 다음에 아주 약간의 자극을 주고 난 다음에 스트레칭을 같이 병행해서 해주시면은 근육에 대한 그리고 관절에 대한 가동 범위가 훨씬 많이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몸의 온도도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근육도 이제 피와 그다음에 산소가 공급된 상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극을 먼저 수축을 살짝 주고 난 다음에 이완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가동 범위가 많이 늘어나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 한번 다시 한번 마실게요. 자, 이제 마지막 운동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자, 이 운동은 이제 등이 거북이처럼 좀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은 좀 지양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이제 일자목을 가지고 있고 등이 평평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분들, 어깨가 이렇게 상승이 돼서 이 자세를 갖고 있는 분들한테는 필요한 운동입니다. 자, 등을 확장시켜주는 운동인데요. 자, 손을 이렇게 손등이 정면을 바라보게끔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을 앞쪽으로 쭉 밀어주면서 등을 뒤쪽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등이 나와야 돼요. 거북이처럼요. 그렇죠. 하나, 호흡 내쉬면서 다시 호흡 내쉬면서 둘. 자, 팔꿈치는 굽히는 게 아닙니다. 다시 호흡 내쉬면서요. 셋. 고개 숙이지 마시고, 고개를 숙이면 어깨를 수축시키기 때문에 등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고개를 숙이게 되면 팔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은 어깨 운동을 하는 거랑 똑같겠죠. 자, 고개는 드시고 후, 네. 그리고 고개는 살짝 팔을 밀었었을 때 고개를 살짝 뒤로만 해주시면은 일자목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작. 후, 다섯, 다시 후, 여섯. 자, 부드럽고 천천히 제 템포에 맞춰서 따라오세요. 후, 일곱, 다시. 자, 후, 여덟, 다시 후, 아홉. 자, 등 부위가 되게 시원하게 이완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후, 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까 등을 수축했었던 부위를 또 다시 이완시켜주면서 등과 어깨에 대한 가동 범위, 그리고 가슴 가동 범위를 또 다시 수축시켜주면서 수축과 이완을 앞뒤쪽으로 밸런스를 잘 맞춰가면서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완성 운동이었습니다. 좀 여러분들 좀 몸에 땀 좀 나고 이제 몸이 좀 잘 풀리면서 운동을 좀 한 느낌이 나는 것 같나요? 어떻게 되게 좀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몸을 자주자주 움직여주는 게 여러분들의 근골격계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몸의 혈액순환도 도움이 될 수가 있을 뿐더러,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강박관념이 있으신 분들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루에 15분이라든지 20분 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몸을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근골격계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생리적인 변화에 있어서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 점 참고하시고 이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 매일매일 아, 좀 심심하니까 오늘 데이브 운동, 전신 운동 영상이나 한번 봐야 되겠다 하고 딱 튼 다음에 어우, 따라야 되겠다 그래서 막 같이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자주자주 이 영상 돌려보시면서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드리고 운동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